형사범죄 전력자도 출마 가능? 민주당의 새로운 당헌 논란. 더불어민주당은 최근 당헌과 당규를 개정하여 형사범죄로 실형을 선고받았더라도 민주화운동 및 노동운동 관련 범죄인 경우 공직선거 입후보에 제한을 두지 않기로 했다. 이 개정은 지난달 이루어졌으며 당 안팎에서는 이를 두고 친이재명 세력을 구제하기 위한 조치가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다. 특히 정의찬 전 민주당 대표 특별보좌역이 이번 개정의 주요 수혜자 중 하나로 지목되고 있다. 정의찬 비서관은 과거 민간인 고문치사 사건에 연루되어 유죄 판결을 받았으며 지난 총선에서 공천 배제되었다. 하지만 이번 당규 개정으로 인해 그가 앞으로 재보궐선거나 지방선거, 총선에 출마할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민주당 내에서도 이번 개정이 정 비서관의 출마를 염두에 둔 것이라는 의견이 있다. 민주당은 이번 개정이 단지 관례적으로 해오던 것을 명문화한 것이라고 해명했다. 과거에도 민주화, 노동운동 전력자의 범죄 경력에 대해서는 공직선거 후보자 추천관리위원회가 예외로 두고 심사해왔다는 것이다. 하지만 이번 개정이 특정 인사를 염두에 둔 조치라는 비판은 여전히 가라앉지 않고 있다. 정의찬 비서관은 이번 개정 사항에 대해 잘 알지 못한다고 밝히며 현재 출마를 고민하고 있는 상황은 아니라고 말했다. 하지만 민주당의 이번 개정이 앞으로의 선거에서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계속해서 주목할 필요가 있다. 이 개정은 민주화운동과 노동운동의 역사적 중요성을 재확인하는 동시에 정치적 논란을 불러일으킬 여지가 크다. 민주당이 이번 개정을 통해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하는지, 그리고 이를 통해 어떤 결과를 얻고자 하는지에 대해 정치권과 국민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